지난 시간에는 우리 청년들이 추천하는 음식 이야기 해봤는데요. 오늘은 청년이 청년에게 추천하는 넷플릭스 힐링 컨텐츠에 대한 이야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실 수다메이트 모셨어요. 한강 이남에서 넷플릭스를 때가 시간만 되면 <laughs> 본다는 노동청년 윤미나님 오셨어요. 어서 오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청년이시고요.
<laughs> 청년이죠. 전 30대 청년입니다.
네, 30대 엄연한 청년.
네, 엄청. 네.
엄청, 네, 엄연한 청년 우리 윤미나님과 오늘 함께 하도록 할 텐데, 오, 호피. 제가 또 두 번째나 호피 입었잖아요. 우리 그 선생님 호피 답 달아주신 분들 중에 3일 연속 출석하신 분들 커피 쿠폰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laughs> 자, 오늘 영화 이야기 할 텐데 영화 많이 보세요? 넷플릭스?
저는 사실 한국 거 잘 안 보긴 하는데 중국 약간 타 지역 자극적이에요.
중국이요? <laughs>
중국 드라마가 그렇게 좀 자극적이고 가감 없는 네, 보기도 하고요.
아, 네. 평소 좀 특이하다는 말씀을 좀 많이 들으시죠, 주변에서.
네.
<laughs> 네.
그래서 사실 제가 오늘 주제에 적합한 사람인가 좀 고민을 많이 했는데 예, 오늘 네,
그래요. 네. 적합하진 않은 것 같은데 또 나오실 분이 우리 윤미나님밖에 없으셔서 <laughs> 네, 오늘 이렇게 모셨어요.
사실입니다.
자, 그럼 중국 영화 뭐 추천해 주실 거 있어요?
드라마인데요.
네네.
제가 제 친구들은 많이 아는데 이름을 잘 기억을 못 해요. 그래서 뭐 나의 이야기 뭐 이렇게 뭐시기인데 제가 저희 콘텐츠 올라갈 때 다시 댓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아니, 별로 안 달아주셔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궁금해하실 수도 있어요.
<laughs> 아니, 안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근데 여기 민트님이 중두 자극적이에요.
네. 아, 중두. 오, 그렇네요.
아, 다들 미드를 좋아하시네요.
저도 중두 보는 분 처음 봤는데, 아, 그러면 어떻게 우리 유미나님이 댓글을 달라고 할까요, 여러분?
아.
네, 댓글을 한번 달아보라고 하겠습니다. 저는 한국 드라마가 좋아요. 박은영님, 조희연님, 저도 미드 한 표. 저는 얼마 전에 그 미드 중에, 아, 저도 제목이 기억이 안 나는데, 그 저같이 아기를 낳은 여성이 아주 격정적인 사랑을 찾아, 이렇게 격정적인 사랑이라보다 정확한 격정적인 성생활을 찾아 떠나는 <laughs> 그런, 왜요? 안 됩니까? 애기 엄마는 격정적인 성생활 찾으면?
아유, 가주셔도 되죠. 예, 그럼요.
네, 네.
제가 좀 샤이해요, 샤이해서.
실장님 안 됩니까? 되죠, 상담 실장님. 네, 되죠. 그거를 이제 그 제목에 끌려서 이제 그게 뭐 격정적인 성생활 제목에 끌려서 봤는데 그게 이제 산후 우울증에 대한 얘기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그렇게 낚인 적이 있었어요. 그 뒤로 넷플릭스에 대한 신뢰는 떨어졌지만 많은 청년들이 이제 넷플릭스에서 10개 작품을 뽑아주셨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 윤미나님과 함께 관련 이야기 나눠볼게요. 자, 첫 번째로 어떤 곡 꼽아주셨나요?
첫 번째로는 나의 아저씨. 이거는 사실 한국 드라마인데 예, 아이유 나왔던.
아, 나의 아저씨. 아, 네.
네. 제가 이선균 배우님을 좋아하거든요.
<gasps> 저도요.
목소리에 내용은 좀 슬픈데 이 목소리가 주는 위로가 있어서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그렇죠. 나의 아저씨는 정말 아저씨들도 위로를 많이 받았고요. 그 아이유가 그 청년의 지금 사실 현실을 잘 대변해 주는 역할을 했었잖아요. 좀 우울하기도 했지만. 그래서 이 나의 아저씨를 통해서 위로받으신 분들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오땡땡님께서는 모든 일이 그래. 항상 네가 먼저야. 옛날 일 아무것도 아니야. 네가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하면 아무것도 아니야. 라는 말에 위로를 받으셨다고 해요. 나의 아저씨 어떤 부분에?
저는 그 이선균 님이 막 힘들다 이런 얘기하는데 제가 정확한 장면이 기억이 안 나요. 스님 친구 있잖아요. 예. 그 스님 친구한테 갔을 때 "너부터 행복해라 제발.
그렇죠.
뻔뻔하게 너만 생각해도 해. 그래도 돼."라는 말을 하는데 제가 그때 저희 과거 상사님들 다 귀 닫아주세요. 예.
<laughs> 아, 이 회사입니까?
회사 좀 많이 힘들었거든요. 아, 이 회사 아닙니다.
아, 이 회사 아니에요.
예. 그 당시에는 예 다른 회사였었는데 너무 힘든 거예요.
괜찮아요, 그러면. 네네. 네.
뭔가 직장이고 월급을 받으니 일을 해야만 할 것 같고 근데 좀 부담스럽고 그래서 뭔가 1 순위가 늘 제가 아니었던 것 같더라고요. 가족 사이에서도.
맞아요.
근데 그 말이 약간 확 위로가 됐던 것 같아요.
맞아요. 너부터 챙겨.
네.
너의 행복 먼저 생각해. 맞습니다. 내가 행복해야 또 그 에너지로 다른 사람에게 전해줄 수 있으니까요. 나의 아저씨, 이정님, 오 나의 아저씨 좋죠. 또 하은지민님은 할머니랑 대화하는 아이유 보고 울었던 기억이 있어요. 맞아요. 저는 또 할머니 장례식 때 우리 이선균 형제들이 이렇게 함께 힘이 돼줬잖아요. 장례식에서. 그 장면 때문에 굉장히 위로받았었어요.
아 이런 표현 좀 그런데 저희 40대 감독님께서 그 장면 꼽아 주셨거든요.
네.
이게 장례식장이 주는 의미가 연령별로 좀 있나 봐요. 어떻게 이게 딱 두 분이 같은 포인트에서 노린 거 아닌데 그래서 예.
지금 의문의 1패인가요?
예. 그래서 제가 순간 예.
제가 40대?
제가 순간 물음표가 방금 떴던 게 아니 어떻게 두 분이 이렇게 음식부터 드라마 장면까지 통하실 수 있지?
<laughs>
예.
동년배니까요. 이 동년배가 주는 위로, 여러분 이 라이브가 바로 그 동년배가 주는 위로가 있어요.
예.
여기 계신 분들의 거의 80%는 20대니까요. 여러분 여기서 동년배가 주는 위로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자, 나의 아저씨 첫 번째 컨텐츠 꼽아주셨고, 두 번째는
슬기로운 의사생활.
이것도 너무 좋았죠. 슬기로운 의사생활.
아. 저는 그 러브라인이 너무 좋더라고요.
<laughs>
제가 TMI인데 이 시즌 1 때는 연애를 안 했고 2 때 연애를 했거든요.
네. 정말 TMI네요.
<laughs>
네.
네.
근데 1은 연애 얘기보다 친구 얘기가 더 많이 나오다가 2에 연애 얘기가 많이 나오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사는 게 좀 그런 게 아닌가. 그 친구도 있고 사랑도 있고 이게 다 섞여야 비빔밥같이 잘 만나는 인생을 살 수 있겠다라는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던 작품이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이걸 추천해 주신 우리 임땡땡 청년님도 생각하지 않고 그냥 흐르는 대로 볼 수 있고 보면서 소소한 재미, 감동, 가슴이 따뜻해지는 작품으로 우울한 일을 잊을 수 있다 하셨어요. 근데 사실은 그 안이 병원에서 일어난 일이라 죽음과 슬픔이 다 공존하는 내용인데도 그 안에 슬픔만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안에 슬픔이 주는 위로, 그리고 사실 누구나 다 겪는 일이거든요. 죽음이라는 것도 아픈 일이라는 거. 근데 거기서 주는 그 위로가 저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슬기로운 의사생활 관련해서 우리 조희연님도 슬의생 본방사수했어요. 통화몬드님도 슬이 하트 2개 이렇게 보내주셨네요. 자, 세 번째는 어떤 게 있을까요?
세 번째는 리틀 포레스트라는 영화예요. 영화죠. 예. 그래서 이거 한국, 예, 한국들이 영화고 일본계 리메이크 됐던 걸로 기억해요.
이것도 청년들의 이야기를 담은 영화, 한국 영화죠. 맞아요.
맞아요. 예.
네. 이것도 인땡땡님께서 자연처럼 마음을 힐링하게 하는 것이 없다. 멋진 자연과 잔잔한 이야기가 지친 마음을 노곤노곤하게 해줍니다. 이렇게 추천해 주셨어요. 우리 윤미나 청년은 때로는 좀 자연으로 돌아가고 싶다. 이런 도시생활 말고 이런 생각 하세요?
저는 매일 해요. 사실 저는 서울이 잘 안 맞아요.
아, 매일해요?
한평생 서울을 떠나 살아본 적이 없는데 서울과 안 맞는 것 같아요.
<laughs> 한번 살아보시고 다시 얘기하는 걸로 그러면.
그러니까 휴가를 그래서 늘 약간 자연으로 가거든요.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바다, 산 이렇게 가는데 사람이 너무 많고 서울은 너무 복잡하고 그러니까 제 너무 그냥 마을이랄까 도시 자체가 분주하니까 '나는 어디서 쉬지?'라는 고민이 저한테 좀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런 고민을 가진 청년들이 이 영화를 보면서 좀 위로받았던 것 같아요.
맞아요.
프로님도 김태리님 연기 최고였다고 보내주셨고, 혜안님도 이거 보면서 힐링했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김창민님도 김태리로 시작해서 김태리로 끝난 영화라고.
저는 지안님을 읽어드리고 싶어요.
그렇죠. 네.
먹고 자고 시구에 충실한 영화라서 정말 부러워.
아, 중요하죠.
네.
사실 먹고 자고 쉬고 못하면 병나는 거거든요.
네. 맞아요.
근데 요즘 우리 삶이 먹고 쉬고 자고를 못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영화를 보면서 좀 대리만족을 하셨던 것 같아요. 자, 다음 영화는 인턴이에요. 인턴. 아, 저 이 영화 진짜 재밌게 봤어요. 한때 꿈을 꿨죠. 나도 저런 젊은 CEO가 되리라. 그러나 지금은 그냥 노동자로 <laughs> 만족하면서 살고 있는데 이 영화 봤어요?
그래서 이거 봤어요. 그래서 이 영화 보면서 제가 이름을 잘 몰라서 여자 배우 아 참 예.
네네. 아, 너무 멋있죠. 레미제라블에 나오는 앤 해서웨이.
너무 멋있다. 연기 너무 잘한다. 아 맞아요, 맞아요.
네.
멋있다 했고 저 남자 배우가 주는 예 위로가 계속 있잖아요.
로버트 드니로. 맞아요. 어른이 주는 위로.
예 어른이 준 지혜. 그래서 사실 저는 할머니, 할아버지가 저 어렸을 때 태어나기 전에 돌아가셨고 저 어렸을 때 돌아가셔서 그 노년기에 계신 분들과 접할 기회가 별로 없었거든요.
아.
근데 이 인턴을 보면서 '아 나에게도 저런 지혜를 주는 어른들이 곁에 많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많은 청년들이 그런 생각하실 것 같아요. 인턴이라는 영화였고요. 다섯 번째 영화 어떤 영화예요?
다섯 번째는 심야식당.
이게 일본 콘텐츠죠.
네. 일본 드라마기도 하고 영화로도 나왔던.
이 영화는 꼽아주시는 분들 저는 중장년층에서도 많이 봤어요. 그러니까 이게 아마 그 식당에 가서 소소하게 자신들의 이야기를 하고 위로받는 그런 영화인 것 같아요.
음.
어떻게 보면 내 얘기 하나 할 곳이 없어요. 생각해 보면. 그쵸?
맞아요.
우리 미나 씨는 힘들 때 누구한테 얘기해요?
저는 사실 여기 같이 근무하고 있는 사람들과는 업무 얘기는 참 잘 통해요. 근데 제 개인 얘기하는 건 사실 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전 어릴 때 친구랑 더 그런 얘기를 잘하는 것 같아요.
어렵죠.
중학교 때 친구.
맞아요.
맞아요.
어릴 때 친구들. 근데 그 어릴 때 친구들 만나는 것도 참 현실적으로 쉽지 않은 그런 상황이죠.
그쵸.
심야식당 꼽아주셨고 여섯 번째.
여섯 번째는 저희 그 어쩌다 로맨스. 혹시 이거 보셨나요?
아니요. 이거 못 봐요. 저는 격정적인 성생활을 담은 제 40대니까 네, 그 콘텐츠만 보고 어쩌다 로맨스 못 봤는데요.
저는 그럼요, 그럴 수 있어요. 전 이거 봤거든요.
아, 재밌어요?
예 재밌어요. 그냥 깔깔깔깔하고 주말을 좀 예 고민 없이 넘겨보고 싶다 하실 때 저는 보면 좋을 것 같은 영화예요.
아, 필요해, 필요해. 맞아요.
그래서 추천해 주신 분도 "가볍게 웃고 싶을 때 보기 좋아요."
아무 생각 없이.
였었거든요.
중요해요. 맞아요. 어쩌다 로맨스. 우리 미나 씨 어떻게 로맨스 하고 계시고 시즌 2 끝났는데 계속.
아 현재 다행히 예 ing 중인데 위태위태하죠.
아.
삶이란 늘 위기와 기회의 연속 아니겠습니까?
그럼요, 그럼요.
예.
여러분 참고로 말씀드리면 연애 많이 하세요. 네, 로맨스 많이 많이 쌓으시는 게 여러분의 또 경력이 됩니다. 자, 슬기로운 감방생활 일곱 번째로 꼽아주셨어요. 이거 보셨어요?
네 저는 봤는데 근데 잘 기억이 안 나요.
저도 기억이 잘 안 나요. 근데 그 이유를 이 추천해 주신 분께서 말해주셔서 이땡땡님이 큰 사건 없이 잔잔하게 흘러가는데 중간중간 빵 터지는 장면들이 있어서 힐링용으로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큰 사건이 없어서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보면서는 굉장히 위로를 많이 받으시나 봐요.
음. 그런가 봐요.
슬기로운 감방생활 일곱 번째 꼽아주셨고요. 여덟 번째.
네. 혹시 내게 무슨 일이 생기면.
이건 무슨 영화일까요?
이거 약간 애니메이션인가요?
안 보셨어요?
사실 저도 이걸 잘, 예, 못 본 영화고 저도 이걸 들어오기 전에 잠깐이라도 좀 이렇게 스케치라도 보고 들어오려고 했는데 못 봤어요.
이거 굉장히 우울한 영화네요. 학교에서 누가 총을 쏘아서 아이가 희생됐고 남겨진 부모의 이야기인데 아마 그 과정에서도 또 슬픔을 나름대로 극복하려는 그 부모님들의 여정이 있는 영화인가 봐요. 그래서 이걸 추천해 주신 분이 제가 하는 방식 중에 하나는 우울할 때 슬픈 영화 보고 펑펑 울어서 우울한 기분 떨쳐내는 게 방법이라고 그러면서 이 영화를 추천해 주셨어요. 그것도 방법일 것 같아요. 아홉 번째는
혹시 내게 무슨 일이 생기면.
그건 여덟 번째였고요.
아, 죄송해요.
네.
남편이 우울증에 걸렸어요.
남편이 우울증에 걸렸어요.
<laughs>
이것도 저는 안 봤어요.
저도요. 제가 8, 90이 할 말이 없어요, 사실은.
실제로 이야기를 담은 영화래요.
네.
제목 그대로 우울증에 빠진 남편을 보살피는 아내의 자전적 이야기인데 부부가 함께 문제를 극복해 나가는 게 감동적이라고. 이 영화는 꼭 보고 싶네요.
혹시 보신 분 저희 채팅창에 계신가요?
그러게요.
남편이 우울증에 걸렸어요?
이게 왜냐하면 내가 우울증에 안 걸리더라도 정말 주변에 우울하고 힘들어하는 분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분을 어떻게 도와주고 지지해주고 연대해줄지 고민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분들을 위해서 또 이 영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넷플릭스 컨텐츠 중에 청년이 청년에게 전하는 그 추천하는 컨텐츠 저희가 9개 소개했는데 마지막 한 개 뭡니까?
길모어 걸스. 이거는 많은 분들이 좀 아시는 유명한 미드여서 아시지 않을까 싶은데요. 엄마와 딸의 성장 이야기를 담은 드라마입니다.
사실 모녀 관계라는 게 참 복합 미묘합니다. 저희 엄마가 너 같은 딸년 낳으라 그랬는데 제가 저 같은 딸년을 낳아가지고 지금까지 그 위에 엄마와 밑에 딸년과 굉장히 힘들어하는 시간을 보내는데, 그러나 또 그 관계만큼 나를 지지해주는 관계가 또 없는 것 같아요. 아마 그런 과정, 딸과 엄마와의 과정을 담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보시면서 같이 힘을 낼 수 있는 그런 콘텐츠들일 것 같아요. 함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아님께서 넷플릭스 볼 거 없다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많네요 하셨어요. 사실 콘텐츠가 너무 많아가지고 추천도 해줘요. 저는 그 격정적인 성생활 이후에 추천해주는 콘텐츠가 다 그런 거여가지고 굉장히 곤란했는데 오늘 우리 청년분들이 추천해준 그 콘텐츠로 제가 한번 갈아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넷플릭스가 유명하잖아요. 뭔가 많은데 보려고 하면 없다 하는 걸로 유명하지만 생각보다 또 찾아보면 주옥 같은 콘텐츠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네, 자, 여러분들 많이 보시고 많이 느끼시고 많이 전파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또 함께해 주신 노동청년 우리 윤미나 씨 고맙습니다. 네.
아, 여러분들하고 그 요리 음식 수다 떨다가 지금 또 이 컨텐츠 수다 떠는데 아, 재밌네요. 지아님께서도 시간 순삭인가 봐요 하셨는데 진짜 시간 순삭이에요. 그쵸? 아유, 또 우리 마음에 맞는 사람들끼리는 뭐 어떤 이야기는 못 하겠어요. 여러분들과 이렇게 함께 하다 보니까 20분이 또 시간이 쑥 갔습니다. 자, 지금까지 청년들이 추천한 힐링 컨텐츠 소개했고요.